비고르바른건강플러스 창립 5주년. 비고르 바른건강 플러스는 2018년 설립하여 바른 마음으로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가치를 갖고 2018년 7월 고주파 발체온기 ARK 120의 개발로 헬스케어 제품을 생산, 유통을 시작하고 2020년 12월 고양시 덕양구로 본사를 이전하여 2021년 11월 고주파 발체온기 신버전 핫톡 고주파 발체온기를 출시하였습니다. 2022년에는 기술 실용신안 특허, 디자인 특허 및 다양한 인증을 획득하고 고객 만족을 위한 최선의 노력으로 2023년 중앙일보 고객사랑 브랜드 대상에 선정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에는 직영점 및 지사, 대리점 등 전국 지점 대표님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과거의 5년, 그리고 미래의 50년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 나아가며 전 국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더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비고르바른건강플러스 창립 5주년 행사 지금 시작합니다.